안녕하십니까. 쉽게 배우는 조직신학 71번째 시간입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은 전하는 말씀이 자신이 아닌 하나님에게서 온 것임을 확실하게 언급하며 사람들을 가르치고 하나님께로 인도했습니다. 선지자는 어떤 일을 하는 존재입니까? 하나님께로서 온 자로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지요. 선지자 하면 많은 사람들은 예언의 역할만을 떠올립니다. 그러나 예언자의 기능만 수행하는 것이 아니라 가르치는 교사로서 말하는 것도 선지자의 직무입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미래에 있을 일에 대해 전하고 경고하기도 하지만 이미 주신 말씀을 상기시키고 훈계와 책망과 가르치는 일들을 했습니다. 그리고 율법을 지키도록 종용했지요. 이제 예수님이 선지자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성경의 증거들을 찾아보겠습니다. 신명기 18장 15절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이 구절은 우리 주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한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명확한 구절입니다. 신약 성경을 보면 예수님을 가리켜 구약시대, 즉 이 구절에서 약속한 그 선지자로 불렀습니다. 사람들이 그 선지자라는 단어를 사용했을 때 모든 사람들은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고 말했습니다. 온 민족이 구약에서 예언한 그 선지자를 기다리고 있었죠. 요한복음 6장 14절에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좀 더 정확한 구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도행전 3장 19절로 26절에 기록된 베드로의 설교를 들어보면 아까 말씀드린 신명기 모세의 말씀을 그대로 인용하면서 그 선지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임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자기 증거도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가지 마시라고 경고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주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 죽는 법이 없느니라. 자신의 죽으실 것을 예언하시면서 자신의 선지자적 직무에 대해 증거하고 계십니다. 중요한 구절 하나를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8장 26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말하고 판단할 것이 많으나 나를 보내신 이가 참되심에 내가 그에게 들은 그것을 세상에 말하노라 하시되. 요한복음 12장 49절로 50절 말씀도 읽겠습니다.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그대로니라. 이것은 그의 선지자적인 직무에 대한 가장 강력한 증거 구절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성육신 이전에는 선지자적인 직무의 수행을 안 하셨을까요? 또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하늘 보좌 우편에 앉으신 후로는 이 직무를 그만두셨을까요? 주님은 성육신 이전에도 이 기능을 수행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장 9절에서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라고 말씀하죠. 이 빛은 성육신 이후에 그제서야 비추인 빛이 아닙니다. 1절에 보면 그 빛은 태초부터 계셨다고 말씀하죠. 이 빛은 생명의 빛이며 진리의 빛입니다. 구약시대에도 성자 하나님은 선지자들에게 가르칠 바를 알려주신 그 선지자이셨습니다. 이사야 9장 6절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모사라고 불렀는데 이는 가르치고 지도하고 지혜를 제공하시는 분이라는 의미입니다. 성육신 이후에는 두말할 필요 없이 주님의 선지자적인 기능이 눈에 띕니다. 요한복음 8장 12절에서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는 아무도 보지 못한 하나님의 지식과 교훈을 주시며 그를 선포하고 계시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로우신 계획에 대해서 말씀하셨고 율법에 대해 해설하셨으며 하나님의 본성과 그 인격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복음은 우리의 믿음과 삶에 지극히 중요합니다. 그리스도는 이것을 위해서 선지자적 직무를 감당하셨습니다. 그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본 것이며 그의 행한 일을 본 것으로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주님이 승천하신 이후에는 어떠셨습니까? 주님은 지금도 그의 선지자적 직무를 수행하고 계십니다. 바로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입니다. 주님은 성령을 약속하셨고 성령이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 보혜사 성령께서는 스스로 말하거나 자기 자신에 대해서 증거하지 않으셨습니다. 무엇을 말할지 성자 하나님으로부터 받으시고 그대로 증거하셨습니다. 주님의 선지자적 직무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흠없이 세워지는 마지막 때까지 수행됩니다. 결론을 말씀드립니다. 주님은 빛으로 오셨습니다. 사람들은 악했기 때문에 빛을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죄는 지정의 모두가 타락한 것인데 무지도 죄입니다. 주님만이 우리를 빛 가운데로 인도하실 수 있으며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주실 수 있습니다. 덧붙여서 성령 하나님만이 우리를 어둠 가운데서 빛으로 나아올 수 있도록 살리시고 인도하십니다. 스스로는 불가능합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칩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사장의 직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뉴욕 핸더슨 신학교의 이드보라였습니다.